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. 우리가 아는 복음서는 4개입니다. 하지만 만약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더 있었다면 어떨까요? 교회에 의해 금지되고 역사 속에 사라진 복음서들이 있었다면요. 실제로 초대교회 시대에는 수많은 복음서들이 존재했습니다. 도마복음, 유다복음, 마리아복음처럼 말이죠. 이 책들은 우리가 몰랐던 예수의 비밀을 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. 어린 시절의 예수 혹은 배신자 유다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들. 그렇다면 왜 이 책들은 성경에 들어오지 못했을까요? 정말 교회가 무언가를 숨기기 위해 이 책들을 금지한 걸까요? 초대교회 교부들은 가짜를 걸러내기 위한 명확한 기준이 있었습니다. 사도들이 직접 썼는가? 모든 교회가 보편적으로 인정하는가? 다른 성경의 가르침과 일치하는가? 이 엄격한 기준 앞에서 사라진 복음서들은 너무 늦게 쓰였거나 특정 집단의 왜곡된 사상을 담고 있거나 우리가 아는 예수님의 모습과 너무나 달랐습니다. 결국 이 책들은 숨겨진 진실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가진 4대 복음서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역사적 증거입니다. 다음 편에서는 텍스트의 미스터리를 넘어 인류 역사상 가장 신성하고 위험한 유물, 사라진 하나님의 언약궤의 행방을 추적해보겠습니다.